아, 녹음을 안 했네. 내가 태극기를 달았는데 이게 이 태극기 봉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저 테이프로 잘 보이나? 테이프로 붙였어요. 그래서 오늘 삼일절이라 태극기 달았는데, 아니, 아 진짜 어쨌든 그랬다는. 아니 그 저게 잘 테이프로 붙였어요. 일단 저거 실리콘으로 저걸 좀 붙여야 될 것 같아. 보면 실리콘으로. 아니 내가 녹음을 했는지 녹음도 안 하고 그냥 들고 돌아다니고 있어. 녹음도 안 하고. 오늘 삼일절이라 내가 아, 저거 달았다는. 근데 봉이, 봉 자체가 떨어진 거예요. 봉이. 그래갖고 그거 아침에 그거 저거 달래다가 막 테이프로 붙여, 본드로 해. 안 붙는 거야. 본드 해놨다가 원래 전날 떨어진 걸 알았으면 끼려고 보니까 뚝 떨어진 거예요. 못 자고 있는데 못은 없어. 그래서 일단 본드를 했는데 바로 안 돼. 그래갖고 테이프로 좀 붙여놨어요. 오늘만 하고 내일서는 이제 저거 실리콘으로 저걸 한번 해야 되겠어. 실리콘으로. 아 진짜 달기 어렵네. 그래도 어, 약간 뿌듯하다는. 오늘 삼일절 날인데 저렇게 태극기가 저기 걸려 있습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렇게 삼일절. 어제 제가 두부 반모 정도, 반모도 아니야, 한 삼분의 일모가 좀 남았었어요. 그걸 어제 부쳐 먹었어. 왜냐면 이게 누룽지를, 아니 누룽지를 자꾸 뜯어 먹다 보니까 약간 배도 약간 고픈 거예요. 많이 안 뜯어 먹었어. 아니 손 닦아야 돼 이거. 잠깐만 손 닦아. 손 닦아 손 닦아. 저거 만져갖고 손 닦아야 돼. 손 닦아야 됩니다. 손 닦아야 되고. 이 태극기, 이 태극기, 이 태극기 넣는 이 봉도 어, 좀 닦았어요 제가. 물로 닦고 어, 여기다 넣었다가 <coughs> 코도 좀 풀어.
그래서 아니 그래서 어제 누룽지를 자꾸 먹다 보니까 원래 좀 많았는데 자꾸 이렇게 내가 뜯어 먹는 거야 이렇게. 이게 이제 붙었다 좀 뜨겁고 막 그러니까 맛있는 거예요. 그래갖고 두부를 얼른 붙여가지고 두부를 얼른 붙여서 그 알타리 김치, 알타리 김치 알타리 두 개만 꺼내가지고 그래갖고 먹었어요. 오늘 이 누룽지로 음, 누룽지가 맛있게 생겼어. 그래서 이제 끓여 먹을 참이에요. 그래서 음 여기도 여기도 누룽지를 해가지고 내가 어제 물 받았어. 이거 정수기물. 정수기물 버놨는데 밥알이 아깝잖아. 그러니까 어, 잘 물러졌네. 어, 이게, 이게 어제는 딱딱해서 안 했는데 여기다가 끓여야겠네. 아, 여기다 끓이면 안 돼. 여기다 끓이면 넘쳐나. 작아서. 아주 음 밥이 있던 물이라 그래갖고 내가 어제 쌀, 쌀 씻으면서 그 쌀 씻은 물을 좀 남겨놨어요. 시금치가 언제 사는지 모르지만 아주 시들어 있더라고 진짜. 그래서 오늘 뭐 시금치 국을 할 생각이에요. 시금치 국을 좀 해야겠어. 그 오늘 시금치 국을 해갖고 그냥 누룽지랑 못 먹잖아. 이따 해야지. 오늘 저거 뭐야, 저 태극기 달으라고 엄청 애썼네 아주. 어? 동해안과 백두산이 보느라고. 음. 그래서 아주 본래 거실의 형태를 찾았다는 찾았다는 겁니다. 어, 아, 내가 이게 지금 저걸 치우고 나니까 이게 보이는 거예요. 리딩 속도가 빨라지는 뭐 영어책 해갖고 이게 Speed Reading Training Book, Speed Reading Training Book이라고 돼 있네. 키다리 아저씨. 아, 이 키다리 아저씨 이거. 이거를 한번 어 완독을 해보세요. 완독? 한번 써보시면. 이제 저 뭐야, 저거는 약간 오래돼가지고 내가 어 약간 조금 힘들었어. 네이티브 쉬운 영어로 말한다.
어쨌든 그렇게 했다는, 그렇게 했습니다. 어쨌든 어제 어제 아니 그 요즘 아니 요즘 테레비가 아침에 나오는 거는 맨 건강에 관한 뭐 그런 것만 나오는 거예요. 아니 무슨 테레비가 그렇게 재미가 없어? 아니, 티비 안 본 지 꽤 됐지만 아니 그냥 볼만한 건 놀면 뭐하니나 뭐 그런 거밖에 없네. 뭐지? 뭐 그런 거 뭐지? 라디오스타 뭐 이런 거. 아니 맨 무슨 뭐 티비가 미쳤나 봐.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티비를 절대 안 보지. 나도 아침에 안 보는데 오늘 아침에 아까 일어나갖고 한번 티비 틀어봤더니 어, 정말 하여튼 내 취향은 아니라는. 내 취향이 내 취향은 아니라는. 이거 이거 밥 이거 끓여 먹어야지. 물 조금 더 놔뒀다가. 어쨌든 어쨌든 어제 밥하고 어 두부 부쳐 먹고, 그리고 어제 뭐 했나? 아, 어, 어제 어제 내가 샤워를 했어. 참 운동을 그저께 했는데 그저께 했는데 와서 샤워를 해야 되는데 운동하는 날 샤워하는데 우리 딸 집에 갔어. 딸 집에 가서 집에 오니까 열한 시가 넘은 거예요. 그냥 그냥 잤어. 아주 찝찝하지만. 그래서 어제 어제 인슐린도 갈면서 어제 한 거야. 그랬더니 괜찮네. 괜찮았어요. 오늘 커피를 마시고 어, 오늘은 삼일절 날 아, 경거망동을 하지 않고, 맨날 경거망동 뭐 부산스럽고 뭐 어? 어, 뭐야 또 여기 이게 뭐 꼽아. 답답하다. 머리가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밑으로 내려와서 갑갑합니다. 티비가 아침에 원래 그렇게 하나? 난 아침에 출근하느라고 바빠가지고 볼 사람이야. 아, 저번에 한 일요일에도 뭔가 뭐 이상한 거 하더니 또 그런 거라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응? 참, 피부 뭐 볼만한 게 없어. 뭐라는 거야.
약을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디? 어, 얼마 없나? 얼마 없네? 어, 물 좀 넣어. 어제 물 몇 번 받아가지고 말이야. 어? 어. 그래서 열심히 먹는, 열심히 먹는 칼슘. 원래 십이 점, 십이 점이 그 빈혈인데 난 십일 점 구야. 그래서 약 먹을 정도는 아니라고 의사 선생님 그러더라고. 아니, 영 점 일이 모자라. 그러니까 당화혈색소는 따로 가서 그 이튿날 가서 해달라고 그랬고 가서 봤더니 칠 점 오더라고요. 칠 점 오 뭐 완전히 좋지. 그 왜냐면 우리처럼 이거 다는 사람은 평균, 평균 당화혈색소, 당화혈색소 평균 혈당이 한 백오십은 돼야 돼, 최하. 근데 이제 뭐 인슐린 펌프를 했으니까 좀 더 많이 먹잖아. 또 내가 약간 돼지과야. 그래서 음식이 욕심이 많아. 음식에 욕심이 많았고 <laughs> 많이 먹습니다. 비빔면도 하면 한 두 개 막. 이제 좀 있으면 비빔면을 먹을 시간이 왔네요. 어, 겨울이라 뭐. 어, 갑자기 생각하니까 짜장면이 먹고 싶은데 짜장면이 있나? 없을 걸 아마? 어디 보자. 음, 그런 건 없다. 진라면이 있고. 아, 진라면은 있는데 짜장면은 없다는 거. 짜장면 김치랑 해서 짜, 짜파게티에서 먹으면 맛있는데. 봐, 맨날 이런 생각을 하잖아. 그러니까 뭐 살이 빠지겠어? 아이씨, 나 지금 요즘 안 먹은 지가 안 먹질 않았네. 그저께 우리 딸 집에서도 삼겹살 또 많이 먹었네. 아니, 삼겹살 간만에 먹으니까 왜 그렇게 맛있는 거야, 삼겹살이. 너무 맛있어갖고 아주. 원래 끄트머리 후식으로 아이스크림을 먹는데 우리 애기도 있고 우리 성, 우리 소방, 성소방도 아이스크림 좋아하니까 이게 좀 많이 사놓는데, 그래서 꼭 먹고 나면 아이스크림 먹는데 아이스크림도 못 먹었어. 아이스크림도 못 먹고. 아! 좀 빠졌다! 좀 빠졌어! 어, 영 점 오 킬로그램 빠졌어. 아니, 그렇게 먹어도 안 빠지고 그렇게 안 먹어도 안 빠지더니 드디어 영 점 오 킬로그램가 빠졌네. 어? 아니, 그래서 얼굴이 약간 어, 어, 이렇게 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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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나도 뭐 내년에는 어, 이렇게 이렇게 좀 거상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좀 물려서 아주 이렇게 뭐 연예인들이 왜 안 늙냐? 안 늙는 게 아니야. 가서 이렇게 조금 조금 하니까 안 늙는 거야. 우리는 그렇게 조금 조금 할 저기가 안 되니까 한꺼번에 가서 칵 다 뜯어. 뜯어서 다 붙여. 사는 날까지 뜯어서 붙여야 됩니다. 사는 날까지 뜯어서 붙여야 돼. 아니, 아니 왜 그게 없지? 우리 내가 삼월 달이라 더 늦기 전에 삼월 달 안에, 아, 오늘 휴일인 거를 어저께 밤에 알았어요. 나는 삼일절이 휴일인 걸 모르고, 그 어젯밤에 갑자기 누워있는데 티비도 안 틀었는데 갑자기 어? 삼월 일일 공휴일인데? 어, 아니 누가 말했나? 어, 아니 유튜브에서 말했나? 티비에서 말했나? 말했나 봐. 그래갖고 어? 삼월 일일 공휴일이야? 그래서 내가 오, 공휴일이구나. 그냥 우리 딸내미도 말 안 해줘. 우리 딸내미가 오늘 말해줘야 되는데 안 말해줘갖고 까딱이서 오늘 가게 나갈 뻔했어요. 정말 작년에 한글날 잊어버리지도 않아. 한글날 내가 가게 갔는데 점심도 싸가지고 사과도 가져가고 그래갖고 점심, 점심 가져갔는데 아니 옆에 마카롱 사장이 어머 이모 왜 나왔어요? 그런 거야. 어, 왜? 어쩐지 주차장이 텅텅 비었어. 일 층부터 비었어. 그치만 이제 이 층에 돼야 되니까 우리 주차장이 사 층까지 있으니까. 그래서 올라왔는데 왜 나냐? 아니 오늘 한글날 공휴일이라서. 아, 원래 내가 열한 시에 출근하는데 가자마자 밥 먹고 밥 먹고 왔어요. 오늘도 그럴 뻔했어. 오늘도. 오늘도. 엄청 덜렁이야. 엄청 덜렁이. 그래갖고 오늘도 그래서 오늘 베란다룩으로 갈아입고. 아니 그래서 그런지 약간 좀, 아, 어제 내가 화장을 하는데 어, 우리 딸내미가 어제 우리 손주가 유치원 입학하는 날이야. 입학하는 게 아니라 오리엔테이션 하는 날이야. 그래서 우리 딸내미 가게가 좀 크고 그러니까 이제 약간 어, 우리 딸내미 가게를 가서 봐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어제 그러느라고 그 생각을 안 하고 화장을 다 하고 나서는 눈썹을 안 붙인 거야. 눈썹을. 그 어쩐지 근데 뭐 손님도 없었고 뭐 거울 볼 일, 가게 가서 거울 볼 일도 없고 그랬는데 약간 유튜브 보는데 약간 내 거 보는데 약간 이상한 거야. 그래서 응, 그런가 보다 그랬더니 아니 갔다 와서 눈썹을 떼려고 하니까 눈썹이 없어. 풀만 붙여놓고 안 붙인 거야. 그 다른 생각하다가 아 오늘 우리 딸내미 가게 가서 가게를 봐줘야겠다. 그래서 우리 딸내미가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가 그 오티래요. 유치원이. 유치원이 오티라서 아 그래? 그러면 음, 내가 가서 봐줘야지. 그래갖고 내가 어제 어, 열한 시쯤 가서 봐줬어요. 가게를. 가게를 봐주고 어, 한 시쯤 걔가 한 한 시쯤 왔더라고. 밥 먹자고 그랬는데 내가 어제 도시락을 싸가지고 갔어. 그래서 나 도시락 싸가지고 왔으니까 가져가서 먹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그래서 그 생각을 하다가 아니 아이라인도 그리고 여기다가 아이섀도우도 이렇게 이렇게 그냥 어 뭐야 이렇게 바르고 다 했는데 눈썹에 풀도 발랐는데 그 풀도 마르기 전에 잊어버렸네. 완전 말랐어요. 그래갖고 원래 그 눈썹은 원래 그 뭐야 어, 눈썹 붙이는 그 풀 그거 그거 그게 그게 이렇게 띄면서 붙였잖아요. 붙여서 띄면 띄면서 그 풀을 띄면서 약간 한 한 달쯤 하면 이게 좀 이게 그 실이 이게 망가지거든요. 그럼 빠져. 그럼 그럼 그때 바꾸는 거야. 뭐 한두 달은 쓰, 한두 달도 더 쓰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걸 안 적어봐갖고 한두 달도 더 쓰는 것 같아. 근데 어제 어제 보면 굉장히 눈이 어, 눈썹이 안 붙였잖아. 난 눈썹을 안 붙이면 너무 이상하던데 어제 우리 딸 가게 가느라고 잊어버렸어요. 뭐 하는 거야? 나 커피도 안 하고. 하여튼 하여튼 아 오늘은 오늘은 삼일절 날이니까 삼일절인데 어제 밥 많이 했네. 아주 밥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랑 갖다 놔야 돼. 갖다 놓고 어디 태극기를 바라보면서 태극기를 못 따라 바라보냐고. <laughs> 아, 어, 가만히 있어. 저게 얼마큼 남았나 저 책이. 어.
아, 내가 이만큼은 했는데, 아니 이만큼은 했는데 요만큼 남았네. 어, 몇 장 안 남았네. 몇 장 안 남았어. 이거는 뭐야? 아, 그러네. 몇 장 안 남았네. 그렇지만 이 책을 보는 관계로, 오, 석 장 남았네. 됐어. You won't get away with this. 그래서 이건 뭐 껴놓자. 껴놓고 말을 좀 할 때가 있겠지? 그래서 책 놓을 데가 없네. Native 쉬운 영어로 말한다. 아, 여기다 껴놔야겠다. 어쨌든 뭐. 근데 왜, 아니 근데 내가 왜 저걸 했는지 몰라. 아니 이게 여행 영어. 아니 이걸 가지고 했으면 진작 쉬웠는데 왜 이 여행 영어를 살 생각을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이건 너무 쉽잖아. Can you help me? 어, can I get by? 참. 이, 이게 사람이 이게 얼마나 건방지냐면 저렇게 쉬웠잖아? 쉬우면 공부를 안 해. 약간 이해할 수도 없는 어려운 거를 해야 막, 그리고도 이해도 못해. 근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나는. 저렇게 쉬운 걸 해야 되는데 쉬운 거는 공부를 안 하게 되고 어려운 거는 하는데 이해를 못하고 그렇답니다. 제가. 제가 그래서 처음에 이거 처음에 했을 때 내가 이, 이 위대한 개츠비, 이 위대한 개츠비를 이거 한, 이거 한 권으로만 한 이 년, 이 년 이상 이거를 몇 번을 썼어요. 몇 번을 썼어. 이거를 이 년 이상. 근데 위대한 개츠비가 엄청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위대한 개츠비 이 책을 읽고 <laughs> 영화를 봤어. 아, 진짜. 아. 어쨌든 뭐 재밌었다는, 그래도 이게 재밌었어요. 재밌었답니다. 나 지금 뭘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오늘은 내가 어, 달았다는 태극기를 달았어요. 오늘은 태극기를 바라보면서 바라보면서 코는 났네, 그래도. 향이 나는 거 보니까. 근데 코는 왜 나와? 코가 났는데. 하여튼 이상한 일입니다. 어! 어! 입어야 됩니다. 입어야 됩니다. 베란다로. 아니, 베란다룩이 빨았어. 빨았는데 아직 안 걷었어요. 안 걷어가지고 이거 입어야 돼. 보안관 옷을 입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어떤지 모르겠네. 어, 이제 날씨가 더우니까 겨울옷을 입을 필요가 없잖아, 이제는. 그래서 이것만 가져가면 되나? 어, 그래가지고 그러면 가만있어. 티비 틀었나? 안 틀었지? 어, 티비 껐어. 끄고, 여기 꺼. 끄고, 휴지를 하나 가져가. 휴지 하나 가져갑니다. <coughs> 응. 감기가 덜 났어, 완전히. 완전히 덜 났어. 언제, 언제 완전히 낫는 거야? 감기가. 가만있어. 이거를 갖다 놓고. 일단. 과자는 갖다 놨나? 갖다 놨다, 갖다 놨다. 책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새롭게. 삼월 일일부터. 삼월 일일부터 새롭게. 아, 이거 뭐. 이거 보자. Blue Wednesday. 오, 첫 번째가 Blue Wednesday입니다. Wednesday 하니까 생각나네. 영어 처음 배울 때. 오, 내가 월화수목 금토일도 모르다니. 아니, 월요일하고 일요일은 알겠어. 어, 쓰는 게 안 되는 거야. 그리고 Wednesday도 생각이 잘 안 나고. 뭐, Sunday, Monday, 뭐 이런 노래 때문에 Sunday, Monday는 알겠는데. 그래서 시작을 했어요. 무식한 게 진짜. 무식하면 말이야. 말을 하지 말아야 돼. 어? 내가 이거 왜 가져가지? 가만있어. 아니, 제가 이렇게 태극기를 달았다는. 태극기를 달았습니다. 테이프로 일단 어, 태극기를 좀 다려야 될 걸 그랬나 봐. 어쨌든 뭐 태극기가 태극기가 있다는 거. 삼일절이라 태극기를 달았습니다. 아주 어 하늘이 약간 약간 뭐야, 구름이 꼈나? 오, 구름 많이 꼈는데? 어, 저쪽에 오, 구름이 많이 꼈어요. 비 오나?
비 오나 왔나? 비가 좀 왔었나 봐. 약간 젖은 것 같은데? 어, 비가 왔었던 것 같아요. 비가, 비가, 비가 왔었어요. 비가, 비가 왔었답니다. 커피, 요거, 오늘은 삼일절, 오늘. 아, 그래서 어제 내가 주차장에 가보니까 차들이, 아니, 일 층도 한 두세 개 비었는데 이 층은 많이 비었길래, 어, 오늘 금요일이었는데, 오늘 금요일인데 왜 이렇게 차가 많이 비었지? 뭐 그랬었는데, 아니, 그런가, 이게, 어, 직장인들은 금요일 날부터 놀면, 어, 놀러 가잖아. 그러면 삼월 일일이면 토요일. 그러니까 연달아 한 삼 일 노니까 아마 그래, 그런가 봐요. 그래서, 음, 나는 에이포 용지 사야 되는데, 이게 그 에이포 용지 아니고 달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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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력 이렇게 그 찢어가지고 에이포 용지를 안 사고, 아니 이게 자꾸 생기는 거야. 가게도 이게 하나 뜯어야 되고 집에도 뜯어야 되고 막 그러니까 어, 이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가만 있어. 뭘 하고 있다는 거야. 가만 있어. 오, 오늘은 오늘은 태극기를 달았다는 걸 하고 있는데 이걸 왜 여기다 가져왔는지는 알 수가 없네. 자, 아이고, 고고, 고고, 고고. 커피를 마시겠습니다. 아이고, 커피를 마시고 커피를 마셔야겠습니다.